자, 여러분들이 백핸드 드라이브에 숙달이 되시면 이제 롱 핌플 OX 러버로도 거시고 또 평면 라바도 이렇게 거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제 연습 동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쉽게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 롱 핌플 러버로 백핸드 드라이브 거는 것과 평면 러버로 백핸드 드라이브를 거는 것은 각도와 방법에서 굉장히 차이가 나고 또 넘어가는 구질 역시 굉장히 극한의 차이가 보이거든요. 왜냐면은 롱 핌플 OX 러버로 백핸드 드라이브로 걸면은 커트선부터 약간 상회전이 넘어가는 거고, 평면 라바는 굉장히 회전 많은 상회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느끼는 압박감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핸드 드라이브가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롱 핌플 OX 러버와 평면 라바로 교대로 백핸드 드라이브를 거는 연습을 하시면 실전에서 굉장히 위력을 발휘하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Something.